안녕하세요, 리뷰빌티비 어, 비디오 찍는 아저씨 비디오입니다. 오늘 어, 리뷰할 거는 전기 주전자라고 하는 거, 요거 한번 필립스 걸로 한번 어, 구매해봤습니다. 여러분들 어, 가격대는 이만 원 중반대에서부터 뭐 삼만 원대까지 이렇게 형성되어 있는 것 같고요. 예, 뭐 일 점 오 리터로 이천이백 와트 사용 가능한, 어, 그런 메탈로 된 재질로 된 그런 제품이고요. 어, 뭐 여러가지 전기포트들 뭐 여러가지 이유로 사용들 하시잖아요, 여러분들. 뭐 이제 혼자 사시는 분들은 이제, 어, 뭐 가스레인지 이렇게 막 데우고 이러는 게 시간이 오래 걸리고 또 이런단 말이야. 그럴 때 이제 사용하시든지, 아니면 또 이제, 어, 가공식품들 뭐 컵라면이나 이런 거 먹을 때 빨리빨리, 어, 물 데우고 싶을 때, 이건 이제 필립스 거예요. 필립스 거. 예, 뭐 나름대로 뭐, 어, 나름대로 그, 어, 브랜드가 있고 또 그러니까 한번 사봤고, 여기 뭐 여러 가지 뭐 이제 자기네 이제 장점도 이렇게 써 있네요. 무선 주전자고 견고한 디자인을 갖고 있고, 이제 스테인레스 스틸로 사용을 하고 있다. 뭐 해가지고 HD9305 모델. 이게 이제 뭐 천 와트 정도짜리 뭐 이렇게 조금 뭐 와트수가 조금 작은 거는 전기포트가, 예, 이렇게 빨리 달궈지질 않아. 근데 요거는 이제 한 이천이백 와트 정도 되는 것 같아요. 또 실질적으로 안에는 어떻게 돼 있는지 모르겠지만 일단은 이천이백 와트면 뭐 충분히, 어, 일상에서 사용하시는데도, 어, 빨리 이렇게 물이 데워질 수 있다는 거. 그 다음에 수동 뚜껑, 예, 완전, 어, 탈착이 가능하다. 어, 이것도 좋죠. 예, 왜 그러면 이제 세척할 때 좀 유리한 부분이 없지 않아 있으니까. 그리고 이제 부식 방지 스테인레스 스틸로 이제 견고하게 이제 디자인했다. 그래가지고 여기 이제 자기네들 뭐 이렇게 해가지고 거름망도 이렇게, 어, 석회질 방지 필터도 이렇게 달아놓고, 또 평면 열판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예, 아무래도 이 전기포트들 또 이제 한 번씩 사용하실 때 그걸 해주셔야 되거든. 그, 어, 세척할 때 편리, 어, 용이성도 있어야 돼. 어. 자, 그러면 아무, 아무튼 우리 필립스 거. 예, 뭐 그래도 뭐 옛날에 이게 필립스가 굉장히 막 이렇게 고가품이고 막 이랬는데, 가격대가 요즘에는, 어, 그렇게, 어, 접근 어려운 그런 제품들이 아니기 때문에, 자, 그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언박싱 한번 해보면 안에 열어보면 이렇게 구성이 이렇게 되어 있네요. 이백이십 볼트고, 짠짠, 이렇게 한번 뜯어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그 전기 콘센트 꽂아가지고 밑에 받침, 네, 이렇게 해가지고, 어, 연결하는 거 트레이 같고요. 자, 이렇게 해가지고 이백이십. 저는 이게 무, 무선 주전자라고 해가지고 이게 뭐 무선으로 이렇게 물이 데워지는 건지 알았는데 그런 건 아닌 것 같고, 여러분들 이렇게 되어 있네요. 여러분 이렇게 밑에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 어, 이거 플라스틱인데, 어, 뭐 나름대로 뭐 이게 견고한 그렇게, 어, 뭐 화재 위험성 같은 거는 뭐 그다지 없을 것 같고, 이렇게 해서 쓸 수 있는 그런 제품이고요. 어, 보시면은 에이씨 이백이십 볼트, 예, 사용할 수 있게 되어 있고, 그 다음에 근데 천팔백오십 와트네. 천팔백오십 와트 이런. 어, 여기 겉, 어, 상자에는 이천이백 와트라 그러는데 이거 뭐야? 뭐 이거 자동차 배기량하고 똑같은 거야? 뭐 배기량은 이천 씨씨인데, 어, 천구백, 어, 몇, 몇 씨씨 뭐 이런 식으로 이것도 이렇게, 어? 천팔백오십 와트네.
응? 뭐야 이거 왜 달라? <laughs> 아무튼 뭐, 아, 이거 스테인리스야. 야, 이렇게 로고 필립스 딱 되어 있고, 뭐 무게도 그렇게 무겁진 않아요, 여러분들. 일단 이 주둥아리도, 예, 스테인리스 재질로 이렇게 아주 견고하게, 어, 뭔가 좀, 어, 메탈 느낌이 들어가서 그런지, 어, 괜히 좀 있어 보이는데 삼만 원대라도, 예, 여러분들 여기는 이제 플라스틱 재질로 되어 있고요. 요 안에 이렇게 보시면은 여기 이제 물 용량 이렇게 볼 수 있게끔, 어, 지금 이 안에 물이 얼만큼 들어있다. 그래서 max가 이제 일 점 오 리터까지 들어있으니까 뭐 용량은 뭐 이렇게, 어, 뭐 크게 이렇게 부담 없는, 어, 그런 용량이다. 이 안에 이제 계속 쓰다 보면 밑에 물때가 이제 들어가게 되거든요, 여러분들. 근데 요거는 이제 세척하기가 이제 아무래도 이제 평이하니까, 예, 뭐 손도 요 정도에서 이렇게 닦을 수 있네. 예, 그렇기 때문에, 예, 이게 굉장히 이 세척 용도가 이제 굉장히 중요하거든, 여러분들. 그리고 이런 것들, 이 뚜껑이, 음, 자, 이렇게 돼 있고요, 여러분들. 일단 뚜껑을 이렇게 열, 열어가지고 요 안에 이런 것들, 예. 아까 그 말씀드린 거 필터가 이렇게 되어 있어가지고, 어, 이거 뭐 이렇게 약간 세척도 가끔가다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 뭐 그냥 없이 사용을 하셔도 상관은 없을 것 같은데, 이제 좀 더 뭐 이제 물에 이렇게 좀 불순물 같은 거 이렇게 걸러주고 싶으신 분들은 여기다 이렇게 안에다가, 어, 응? 거름 방식으로 이렇게 해줘가지고, 어, 설치해가지고 쓰시면 될 것 같아요, 여러분들. 이렇게 들어있고, 이제 뚜껑도 세척을 해야 되니까 이렇게 뺐다 꼈다 이렇게 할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 근데 그다지 뭐 이렇게 좀 이 플라스틱으로 돼 있어서 이거 금방 쓰다가 이거 부러질 것 같아. 뭐 삼만 원짜리에서 그러는 건지, 어, 약간 뭐 나름대로 뭐 견고한 디자인이라고는 하는데, 물론 이, 이 뚜껑을 이게 일반 커피포트는 이게 같이 일체형으로 되어 있어가지고 이게 청소하기가 굉장히 불편하거든요. 근데 이거는 이제 따로 해서 이제 물에다가 막 이렇게 씻어가지고 깨끗하게 쓸 수 있다는 그런 장점은 있는데, 이게 좀 허술하네. 요거 뭐 씨, 스테인레스, 이거 정작 스테인레스로 돼야 되는 거는 안 돼 있고, 이게 플라스틱으로 돼 있어 이거 뭐 잡아 빼고 뭐 이러다가 잘못하면 부러지겠는데. 예. 그렇다고 이렇게 뭐 딱 이게 잘 들어가는 것도 아닌 것 같고, 하여튼간 좀 뭔가 부러질 것 같은 그런 느낌이야, 여러분들. 어, 뭐 삼만 원짜리에서, 예. 이만 원 뭐 중반대에서 뭐 많은 걸 원하면 안 되겠지만, 그래도, 예, 필립스 치고는 좀 이런 부분은 조금 아쉽, 아쉽네요. 예, 뭔가가 조금 뭐 이 퍼센트 또 부족한 그런 제품 그런 느낌. 어. 예, 그래가지고 아무래도 뭐 세척의 편의성은 좋은 것 같은데, 예, 이 재질 같은 것도, 어, 그냥 그런 거 있잖아요, 여러분들. 어, 눈에는 괜찮은 것 같은데 막상 만져보면은 굉장히 산만, 산마닉틱한 그런 느낌. 요 플라스틱 재질도 그렇고요. 예, 촉감 자체가 재질이 그렇게 썩 만족도 높은 그런 느낌은 아니다. 어, 그냥 보기는 좋은데 뭔가가, 어, 뭔가가 <laughs> 아쉬운 그런 느낌? 여러분들 요 아까 트레이 요, 요 뭐라 그래요, 받침대 있잖아요. 요 가열하고 요거 커피포트하고 이렇게 연결해 주는 거, 요게, 요게 좀 요 케이블이 너무 짧네. 이거 조금 더 길었으면 더 좋았는데, 아, 이거 너무 짧다.
인간적으로 조금 더 길었으면 좀 하는 아쉬움이 없지 않아 있고요. 예, 장단점이 있어요, 여러분들. 이게 세척할 때는 좀 뭐 편한 부분이 없지 않아 있지만은, 예, 여기 이렇게 좀 물를 때 여기 이렇게 원터치식으로 이렇게 눌러가지고 같이 연결돼 있어서 이게 자동으로 딱 열리면은, 예, 훨씬 더 좋았을 수 있었는데, 여기 이렇게 계속 손으로 수동으로 이렇게 해줘야 된다는 게 조금, 예, 세척의 편의성을 위해서 이렇게 빼고 그거 할 수는 있는데, 예, 일단 일장이 있는 것 같아요. 예, 아무래도 여기 한 번에 이렇게 딱 돼 있어가지고 연결돼 있으면 이렇게 한 번만 누르면 여기 자동으로 탁 올라오면 더 훨씬 더 사용하는데, 어, 물이나 이런 거 넣을 때 편리할 수 있게 사용할 수 있었는데, 이걸 이제 수동으로 해줘야 된다는 거죠. 아무래도 이제 좀 위생적으로 좀 사용을, 어, 세척의 편의성을 위해서 뭐 그렇게 만들어진 것 같기도 하고, 설계를, 예, 아무튼 그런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불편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보게 되네요. 근데 이제 여러분들 이 커피포트가, 어, 장단점이 있어요. 여러분들 장단점이 있는데 뭐냐면은, 어, 이런 메탈 느낌은 이게 굉장히 이제 물을 데우거나 이러면 이게 굉장히 뜨거워. 아, 이게 뜨거워가지고, 어, 일반 플라스틱 재질보다도 훨씬 더 뜨거울 거예요. 이거 아마 뭐 사용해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도 옛날에 그 뭐 회사에서 이런 걸로, 어, 사용을 해본 적이 있어. 근데 이게 좀 어린이들, 어, 어린이들 키우거나 이러신 분들은, 예, 조금 아, 이런 스틸 재질은, 어, 사용을 가급적 안 하시는 게, 어, 나을 수도 있어요. 예, 왜 그러면 이게 굉장히 이게 물 데워지면 엄청 뜨겁거든. 이게 여기가 엄청 뜨겁기 때문에, 어, 이 메탈은, 예, 보기는 좋지만 깔끔하고 이렇게 뭔가 심플한 그런 멋은 있지만, 어, 이 좀 어린이들, 어, 이렇게 유아 애기들, 어, 이렇게 왔다 갔다 하시는 분들한테는 굉장히 뜨거워. 이게 물 데우면은 이게 플라스틱 커피포트 그 있잖아요, 여러분들. 전기 주전자 그, 그거하고 훨씬 더, 어, 그 플라스틱 재질로 되어 있는 것보다도 훨씬 더 뜨겁기 때문에 이거는 좀 유의, 유의해서 사용을 하셔야 된다는 거, 그건 좀 알고 사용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이, 이런 제품 메탈은, 어, 보기만 좋다. 어, 굉장히 뜨겁다. 그리고 이제 요거는 이제 뭐냐면은 여러분들 요거 이제 거치하잖아. 이제 그 트레이하고 이렇게 연결해 가지고 이렇게 딱 하면은 이게 전원 같은 역할을 하는 거야. 전원 역할을 해서 이렇게 딱 이렇게 해서 가열해주고 안 해주고 가열해주고 안 해주고 뭐 그런 이렇게 해주는 그런 장치인 것 같아요, 여러분들. 예, 그러니까 그런 것들, 어, 좀 참고해서 사용을 하시면 되는 그런, 어, 필립스, 어, 주전자다. 이런 것도 어떻게 보면은 굉장히, 어, 예, 조금 허술할 수도 있죠. 예, 장단점이 있는데, 예, 좀, 어, 안전을 좀 생각한다 그러면 이게 좀 작동법이 그렇게 기능적으로 좋은 그런 것 같진 않아요. 아무래도 뭐 가격이 <laughs> 여러분들 그다지 뭐 많은 걸 어, 바랄 수 없는 그런 가격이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뭐 필립스 지금 에이치디, 어, 구삼공오 요 전기 주전자, 그러니까 전기 포트죠. 요거, 어, 이제 전체적으로 뭐 정리해서 말씀드리면은, 예, 그냥 뭐 가격 대비, 어, 그냥, 그냥 쓸만하다, 어, 부담 없이 쓸만한 그런 제품이다. 어, 뭐 그 이상 그 이하도 아닌 그런 제품. 그러면서도 약간 디자인이 이런 깔끔한 디자인 좋아하시는 분들, 어, 이런 분들한테 그냥 사용하기, 어, 꽤 쓸만한 그런 제품이다. 하지만, 어, 곳곳에 조금 아쉬운 부분들이 곳곳에 이렇게 좀 있다는 거, 뭐 그거는 감안해서 이렇게 사용을 하시면 되는 그런 제품 정도. 크게 이렇게 많은 걸 바라면서 사용하기에는 조금 아쉽고, 그리고 세척이 좀 용이한 점, 뭐 이런 것들, 어, 정도가 좀, 어, 필립스 요 전기 주전자의 장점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예. 어, 여러가지 재질이나 이런 것들, 그 다음에 설계적으로 조금, 어, 아쉬운 부분들이 있는 것들, 세척 용이성을 위해서, 어, 좀 수동화된 그런 느낌, 어, 그런 게 조금 아쉽다 정도. 부담없이 사용하실 분들은 구매해서 써보시고, 어, 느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예. 아무튼 이제 뭐 물을 한번 이제 끓여 봐야 되겠죠. 나중에 어, 물을 실질적으로 넣어서 한번, 어, 그 전기포트가 진짜, 어, 천팔백오십 와트의 그 빠른, 어, 가열력을 보이는지 이런 것들도, 어, 한번, 어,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고요. 예. 에이치디 구삼공오 모델 전기 주전자 한번 이렇게 리뷰해봤습니다. 예. 혼자 사시는 분들 뭐 라면이나 뭐 여러가지 다용도로 쓸 수 있는, 어, 전기포트 필요하신 분들은, 예, 뭐 요만한 제품도 없을 수도 있겠지만, 예, 전체적인, 어, 이렇게 완성도나 이런 재질이 조금, 예, 아쉽다는 거, 어, 그건 알아서 판단하셔야 될 것 같고요. 일단 요 필립스 제품, 어, 한번 에이치디 구삼공오 전기 주전자 한번, 아, 리뷰해봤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뭐 구매해서 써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리뷰빌티비 비디오 찍는 아저씨 비디오였고요. 어, 행복한 하루, 재밌는 하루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디자인은 봐줄 만한데 영 좀 재질이나 이런 거는 좀 아쉽네.